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아, 허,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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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은 우리가 퇴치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잠깐 쉬어야겠어. 필요하면 주점으로 찾아오라고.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대양용기는 가동 완료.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악마가 되려고 하는 무법자가 한 명 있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저기요,
블레이즈가 불장난을 할 준비가 됐다는데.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기 정말 싫다고요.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천부를 감독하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아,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아이고, 나중에.
최전방 배치 중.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니, 마시는 건 아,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 있다. 탐지기는 어디 있지? 드디어 의사 나리가 납섰구만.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에휴, 제 로봇이지 뭡니까?
난 웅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아, 제발 좀! 이제 로봇을 더 잃어서는 안 됩니다, 사령관님! 여유 로봇이 없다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테라진 제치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아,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제가 다시 날아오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규모 소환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업그레이드 완료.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딘이 준비됐다니 이보다 행복할 수가 없지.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엄천지입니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좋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저기 어, 혹시 추출된 테라진 어, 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저기요, 잠깐만요.
동맹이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장 튀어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 고맙다는 말은 굳이 할 필요 없어.